시민 여러분, 오늘 비가 좀 뿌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집회를 중계방송해 주시는 우리 유튜브 개인 대표님들께 각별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오월 마지막 토요일이죠. 오늘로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천오백이십일 일째 지금 서청대 독방에서 계십니다. 그 오월 첫째 토요일이 천오백 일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계산하기가 쉬워요. 칠만 더하면 됩니다. 천오백칠 일, 천오백십사 일, 오늘 천오백이십일 일째입니다. 저는 날짜를 매일매일 이렇게 헤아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일에 제가 그 마침 프레스센터에서 열렸던 그 청년 법조인들 중심으로 한 탄핵에 따른 법리 문제를 한 세미나를 제가 소개해 드렸고, 오늘도 내 책을 한 권 갖고 왔는데요. 뭐 아시겠습니다만은 저 우리 박근혜 대통령 그 재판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 방청을 하고 그 사건 기록을, 수사 기록, 재판 기록을 가지고 어, 책을 그 쓰시는 그 전 조선일보 우종창 기자님이 최근에 두 번째 책을 냈습니다. 어둠과 위선의 기록이라고 그러는데, 사실 이 책은 에, 소재로 어, 탄핵 및 그 수사에 관한 일종의 백서 어, 형식으로 기록을 했습니다. 이 책 제가 몇 권을 사가지고 우리 연사님들한테 <laughs> 오늘 선물로 드렸는데, 이 두 권은 우리 저 이정신 단장님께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단장님이 보시고 좀 필요하신 분 좀 뭐 좀 전해주시길 바라고요. 그 이 책에 보면은 제가 한 말씀 드렸지만은 이 탄핵의 시작 과정에서 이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당시 검사잖아요. 당시 대통령, 그 우리 박근혜 대통령 정부에게 여러 가지로 계속 대들고 불리한 주장을 하고 해서 대전 고검으로 좌천대가 있으면서 그 친구가 이천십사 년에 그 고영태라는 호빠를 운영하던 그 호빠 사장으로부터 받은 그 유에스비, 최순실 씨와 그 당시 그 패션 계통 사업을 하면서 옆에서 본 최순실이를 박근혜 대통령의 비선 실세로 몰아가면서 그 만들어가 갖고 다니던 그 유에스비, 그거를 이천십사 년 가을에 티비조선의 이진동 부장이 받아가지고 내용이 안 되니까 최순실 씨 신사동 사무실에 청계천에서 산 도청장치를 가지고 한 달 도청을 하고 이래도 안 되는 내용을 갖고 있다가 우연히 윤석열 고검 검사와 만나게 돼가지고 역사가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근데 혼자 힘들다니까 윤석열이가 한겨레 신문의 선임 기자인 김의겸이를 데리고 와서 소개를 시켜줘가지고 그 세 명이 교대역 부근의 소주집을 돌아다니면서 그 작당을 했고 업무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최순실 씨, 이제는 이름이 법원 개명을 했으니까 최서원 씨로 우리는 불러야 합니다. 최서원 씨가 최태민의 목사의 딸이라는 것을 갖고 이거를 최태민의 그 어떤 그게 아직도 이루어지고 있고 박근혜 대통령의 비선 실세다. 막 박근혜 대통령을 이 최서원 씨가 뒤에서 사실은 주무르고 있다. 이런 식으로 엮어가자 하는 아이디어를 내고, 그리고 이런 거를 갖다 믿게 하기 위해서는 언론이 바람을 잡아야 한다. 그래서 당신과 저쪽인 한겨레 신문이 내고 오마이뉴스가 내고 이러면서 제이티비씨를 또 불러들이는 겁니다. 그렇게 돼가지고 탄핵에 들어가기 전에 우선 박근혜 대통령을 인간적으로 완전히 파멸시키기 위한 그 계획을, 그 프레임을 짜주고 스토리를, 시나리오를 짜준 친구가 누구냐? 그게 윤석열입니다, 여러분. 검사가 아니에요. 이 윤석열이가 검사로서 특수부의 수사팀장으로 가서 박영수의 지시를 받고 대통령에 대해서 죄를 만들어낸 게 아니라 대전고검에 물 먹고 가 있으면서 이 좌파들에게 어떻게 내가 충성을 할 수 있느냐, 박근혜 대통령 이 정권을 몰락시키느냐, 그 작당을 했다는 말씀을 제가 두어 차례 드렸습니다마는 그 관련된 내용들이 이 우종창 기자의 어둠과 위선의 기록에 비교적 상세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이진동이라는 기자가 책을 썼습니다. 나는 이렇게 뭐 끌어내렸다든가 뭐 이런 제목인데 뭐냐? 자기는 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시작을 자기가 했는데 자기는 정작 아무런 혜택도 못 받고 당의 공천도 하나 못 받았고 청와대 비서로도 안 불러줬고, 그런데 김의겸이는 청와대 비서관 가고 잘 나간단 말이죠. 너무나 억울한 거지. 그래서 이진동이가 자기의 공로를 내세우기 위해서 책을 써가지고 팔았습니다. 우리는 못 봤죠. 근데 그 내용에 이 박근혜 대통령이 이, 이 소설 같은 얘기를 엮어가지고 쓴 이유가 뭐냐.
박근혜 대통령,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붕괴시키기 위해서 자기는 이 책을 쓰고 탄핵에 나섰다는 거예요. 이거 보면 완전히 그 빨갱이 공산주의자예요. 공산주의자. 이준도 그렇게 썼어요. 이 자유민주 체제를 무너뜨리고 이 보수의 이 정치 체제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나는 나섰던 것이다. 그렇게 해서 내가 터뜨려가지고 이렇게 박근혜라는 자유민주의 상징을 끌어내렸다고 자랑스럽게 쓴 책이 있습니다. 우리 그것까지는 읽을 거 없지만은 우리 우종창 기자님 책을 좀 많이 읽어보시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윤석열이가 박영수 수사팀의 수사팀장으로 탁 나타나는데, 자, 이건 맞아. 박근혜 대통령을 뇌물죄로 넣었거든요. 뇌물죄가 가장 무거운 거니까. 그게 가장 또 공직자로서는 가장 도덕적으로 치명상을 입을 수 있는 죄니까. 직권남용, 뭐, 무슨 뭐, 이게 뭐 얘기가 별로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뇌물로 엮었는데 그 뇌물이 뭐냐? 미르 재단을 만든다고 해서 칠백오십억인가를 거둔 거. 그 뇌물이 다 했거든요. 그런데 바로 그 내용이 일 심 법원에서 바로 그냥 깨져버렸지 않습니까? 탄핵의, 탄핵 재판에서도 그건 뇌물로 볼 수 있다. 대통령의 통치행위 하나 대해서 탄핵 결정문에도 보면은 미르재단 스포츠재단 모금운동 한 거는 전혀 거론을 하지 않습니다. 자, 윤석열이라는 자가 그 칠백매도 그걸 뇌물죄로 엮어가 넣는데 이건 뭐 수사를 좀 해본 전문가라면은 말도 안 된다는 걸 아는데 왜 그러면 그렇게 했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게 우리 속담에 있지 않습니까? 아, 잡아다가 털면은 먼지 안 나올 놈 어디 있느냐. 그래서 그냥 막 엮어가지고 그냥 집어넣은 거예요. 대통령을 정말 막 응? 저렇게 나락으로 빠뜨렸는데, 야, 여기에 정말 없던 기적이 하나 태어나, 생겨난 거예요. 진짜예요. 세상에 털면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없다고 그랬는데 대한민국 오천 년 역사에 털어도 먼지 안 나는 사람이 나와버렸단 말입니다. 그게 누구예요? 박근혜 대통령이에요. 그렇게 특수는 집어넣고 조사를 털고 감옥에 넣어놓고 하루 일주일에 네 번 재판을 엮으면서 청와대성 경비 다 털어봤는데도 정말 단돈 일원 한 푼, 공금을 사적으로 유용한 것 단 한 건도 나온 적이 없답니다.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이 속담이 틀린 거예요. 털어서 먼지 안 나오는 사람, 그것도 털어서 먼지 안 나오는 그 더럽다는 정치인 중에 정말 아무리 털어도 먼지 안 나오는 사람이 나타나 버렸단 말이에요. 이게 박근혜 대통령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대통령이 좀 못 나오시니까 왜 못 나오시느냐, 정말 안타까운 마음 가만히. 지난주에 제가 그 말씀 드렸죠. 박근혜 대통령이 저지른 죄가 있다면은 가장 큰 죄가 뭐냐? 죄를 짓지 않았던 자는 죄예요. 죄가 없는 게 지금 죄라 가지고 못 풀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또 이제 머리에 떠오른 게, 아, 정말 털어도 먼지 한 톨 안 나오는 정말 깨끗한 사람이 드러나 버렸으니까 못 풀어주는 겁니다. 이게 너무 억울한 거예요. 정말 저 옥중에 계신 박근혜 대통령 입장에 돌아가 볼 때, 자, 이자들이 탄원서 써내만 풀어준다? 온갖 여러 가지 미끼가 들어왔지만은 정말 저렇게 법정 투쟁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정말 아무것도 잘못한 일 단 한 건도 한 적이 없는데 어떻게 반성문 쓰고 풀려나갈 생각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 저 그래서 전 그 생각을 하면서 힘이 듭니다만은 정말 우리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 그 명예회복을 위해서 우리 좀 더 열심히 투쟁을 할 수 해야 되는 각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하, 저는 이제 이재용 그 부회장에 대해서 그 문재인이가 미국 출발하는 이십 일 날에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미국 상공회의소 코리아 지부에서 그 탄원서를, 이재용 사면에 관한 탄원서를 냈죠. 그런데 정확히 알고 봤더니 그 탄원서가 미국의 뉴욕에 있는 미국 상공회의소 그 암참에서 만드는 탄원서고, 그거를 전달만 한국 지부를 통해서 한 거지 한국의 주한미군 상, 그, 저, 저, 주, 상공회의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국 재계가 정식으로 미국 정부를 대신할 수는, 저 미, 정부 이름으로 요구를 하기는 못하니까 미국 재계가 전체가 나서서 이재용 부회장의 사면을 요구를 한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청와대에서도 며칠 전에 내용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전에는 뭐 검토해 본 적도 없다 그러다가 여러 가지 여건의 변화가 좀 있다. 그래서 신중히 검토를 한다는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면이라기보다는 또 한 가지 풀려나올 수 있는 그 형식이 형집행정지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형을 살고 있는데 형집행을 정지하면 되거든요. 팔십이 년에 오일팔 내란 음모 사건으로 무기징역을 받았던 김대중이가 풀려나서 어, 십이월 이십일일인가 워싱턴 내셔널 에어포트에 도착할 때도 탄원서를 썼죠. 그 탄원서는 여러분 유튜브에 저 단톡방에 돌아다니는데 그때 온 명목은 건강상 몸이 안 좋아서 워싱턴 디씨에 있는 월터리드 육군병원을 지정을 해서 신병치료차 형집행정지로 그 당시 김대중이를 석방시켜 줬던 겁니다. 그 당시 전두환 대통령 시절이죠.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 대통령도 그래서도 저는 사면보다는 형집행정지로 나오시는 게 더, 더 명분이 있다고 보는데, 이재용 부회장에 대해서는 미국 이런 게 있었고 청와대도 나름대로 이번 정상회담에서 얘기가 왔을 거고, 저는 막 유월 중에 어떤 조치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사면이라는 거는 대통령권에 대한 삼, 대통령 그 사면은, 사면권은 여러 가지로 그 저 날짜를 기념일을 보고 했으니까 그렇게 본다면은 형집행정지로 이재용 부회장을 풀어주지 않을까. 근데 이재용 부회장은 문제가 뭐냐면은 이재용 부회장과 바로 연결된 게 박근혜 대통령이거든요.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좀 혐의는 이 년 육 개월 형, 실형을 살리는 좀 혐의는 박근혜 대통령한테 도움을 받아서 경영권 승계를 하기 위해서 직접은 줄 수 없으니까 최서원 씨의 딸 최유라가 소속되어 있는 승마협회에 말을 세 마리 사줘가, 그것도 유럽에서 좀 비싼 말을 사줘서 유럽 현지에서 승마 훈련을, 현지 훈련을 하도록 도와줬다. 거기에 해당되는 오십팔억을 가지고 이재용 씨를 뇌물 공여로 좀 구속을 시켜놓은 건데, 물론 대통령은 받은 적이 없죠. 아무 관련이 없. 대통령이 아니 최유라가 말 타는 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없는데 그 뇌물은 따지고 보면 최유라가 아니면은 최서원 씨는 해당이 될 수도 있지만, 아 정유라. 그러니까 그, 그 성은 정씨죠. 대통령은 아무 관계 없는 거니까 그거를 윤석열이가 만들어낸 게 뭡니까? 최서원 씨와 대통령께서 경제 공동체다. 아니 경제 공동체란 말은 뭐 우리 마누라하고 저하고가 뭐 통장도 같이 쓰고 뭐 통장 받아가 내가 은행에 가서 돈도 찾아오고 뭐 이럴 때 쓰는 말이지. 아, 최서원 씨하고 대통령이 무슨 경제의, 이건 대한민국 이제 웬간한 애들이 다 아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대통령은 정말 죄도 없었을 뿐더러 아무리 털어도 한 톨 먼지가 안 나오는 좀 대통령이 되어 있으니까 이재용 부회장을 석방을 한다면은 대통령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저는, 저는 뭐 희망사항으로 대통령도 같이 유월 중에 석방이 될 수도 있지 않겠느냐, 뭐 이런 이제 생각을 합니다. 하고, 에, 오늘 제가 뭐 어떻게 시간 짧게 끝내야 됩니까? 어떻습니까? 예? 바로 끝내야 됩니까?
이것만 얘기하죠. 제가 자, 요즘 저 이준석이라는 젊은 친구가 막 뜨고 있는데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하고 유승민 의원이 이천사 년 십칠 대 의원을 같이 시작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해 여름에 이천사 년 유월 달경에 미국에는 여름 방학이 좀 일찍 시작되거든요. 그때 이준석이가 유승민 의원 그 오 층 사무실에 인턴을 했습니다. 뭐 저는 특별한 기억이 없죠. 그러나 제가 유승민 의원하고 자주 지냈고 그 방에도 자주 갔으니까 걔는 나를 막 알 거예요. 그래서 삼 개월을 하고 갔는데 그 하게 된 동기는 그 이준석의 부친이 유승민이하고 우리 고등학교 동문이에요. 그 뭐 사업하는 분인데, 그래서 아마 그 아버지가 그 저 아들이 하버드 다니는데 그 일 학년 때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오니까 그 미국에서는 그 국회 의회, 의회 그 인턴은 굉장히 그 높게 칩니다. 그래서 아마 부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갔는데 그 뒤로 이 친구가 어 제가 알기로는 한 육, 칠 년, 칠 년, 육, 칠 년경에 졸업을 하고 들어와서 수원인가 어디 경기도 쪽에 에 무슨 뭐, 뭐 클라세 스튜디오인가 무슨 인터넷을 통한, 그 인터넷이 아니라 스마트폰을 통한 뭐 교육용 뭐 프로그램 뭐 앱 같은 걸 만드는 뭐 이런 걸 한다고 이렇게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그때 박근혜 대표를 칠월 전에, 그렇죠. 대표가 아니고 이명박 정권 때니까 계실 때 유승민 의원이 그때 박근혜 우리 전 대표님을 그 당시는 정확하게 모시고 그 회사도 한번 방문했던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십이 년 초에 여러분 십일 년 연말이죠. 십이, 십이 년 그 저 십구 대 총선을 앞두고 홍준표, 어, 어, 당대표가 물러나고 십이월 초에 비대위원장 체제로 갈 때 우리 박근혜 대표가 그 당시에 비대위원장으로, 어, 추대를 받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천십이 년 선거에서 무려 백오십삼 석 과반수 넘는 승리를 거둘 때, 그때 비대위원을 뽑을 때 이준석이를 청년 대표, 청년 벤처 사업가의 표본으로 비대위원회 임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스물, 에, 한 여덟 좀 됐나? 짜리가 각광을 받으면서 그냥 화려하게 등장을 했죠. 그 정도로 박근혜 대통령이 이뻐했고, 또 그때는 유승민의 측근이었고, 그것도 유승민이가 또 자기 또, 어? 어? 뭐 친구 아들을, 아들처럼 충성. 자, 그런 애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유승민이, 이, 저 이, 이준석이가 지금 뭐 하고 있는데, 이 이준석이 지금 이 뒤에 사일오 부정선거가 어른어른거리고요. 여기에도 이 조선일보와 중앙일보, 이 조중동의 이 음모가 어른거리고, 그리고 또 걱정이 사일오 부정선거를 어? 주도했던 선거관리위원회에 이거 그냥 개표 조작의 이 음모, 이 의혹이 어른거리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유월 십일일 날 뭐 온다 그러죠. 아직 시간이 많습니다. 물론 그동안에 전국 순회 이제 연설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보이는데, 뭐 이런 식으로 인기투표 형식으로 당대표 선거가 치러진다면은 이준석이 되겠죠. 저는 차라리 잘 됐다. 그렇게 해라. 이 친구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그 아까 말씀드렸던 뭐 클라스인가 그거 내가 알기로 한 일 년 남짓, 이 년 채 안 됐습니다. 이 년 채 안 되고 접었거든요. 그러고부터 이 친구는 유승민이 따라다니면서 정치판에 결국 끼웃끼웃 십이, 십일 년 연말부터 끼웃대가지고 아마 이준석이 직업을 쓰면은 정치인일 거고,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그 친구는 그거죠. 방송인이죠. 뭐. 저 친구 주로 하는 게 좌빨들하는 방송에 나와가지고 우파 공격하고 그걸로 인기 얻은 친구 아니에요? 그래서 저런 친구가 아예 당대표 한번 대봐라. 그래서 이 박근혜 대통령 만드는 이 정당을 그렇게 엉망으로 만드는 이 국힘당, 아예 국힘당 해체가 눈에 보인다. 그렇게 해서 아예 이게 이중대 노릇하는 야당 아예 그냥 다 깽판 만들어버리고 새로 해쳐 모여해서 야당판을 재건하는 기회가 될 수 있다. 그리고 그때쯤 대통령이 이제 석방계에 나오시고, 그러면서 우리 보수 우파들이 하나의 어떤 구심점을 갖고 모이게 되고, 아 그렇게 해서 오히려 잘 되겠다. 그래서 저는 이준석이가 당 대표가 되기를 바란다는 <laughs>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유튜브님들 잘 새겨 들어주시기를 바라면서, 어쨌든 뭐 오늘 저는 뭐 다른 준비한 내용이 좀 있습니다만은, 우리 오이 박사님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을 주장하는 모임입니다. 오늘 오월 또 한 달을 보내면서 천오백이십 하루째 고생하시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더 줄이겠습니다.